음.
시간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시간 안 들어가.
그냥 헛, 헛.
응.
이거 기다려 보세요. 제가 들어가 볼게요.
예, 예. 예. 오늘은 우리가 유튜브 크리에이터 과정 일기생입니다. 이제 끝나, 강의 끝나고 들어와서 이렇게 맛있는 식사 하고 이제 했는데요. 아우, 여기 육전 국밥집 진짜 맛있네요. 육전 소고기 국밥. 정말 맛있습니다. 와, 여기 메뉴들 소개합니다.
그냥 화면적으로
<laughs> 사랑합니다. 얼른 들어오세요. 네, 얼른 들어오세요.
메뉴.
저 여기 두, 들어, 들어오신다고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어, 선생님께 뭔데요, 그거?
지금
유튜브 채널이.
활기찬 꽃중년.
활기찬 꽃중년.
활기찬 꽃중년 들어가 볼게요.
예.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꽃중년에서, 꽃중년에서 공부를 했어요.
예.
유튜브 처음에 할 때. 그러다가 조회수도 안 드러나고 이래서 그냥 접었었죠. 접었었죠.
이거 아니야.
아, 맛있는, 와, 이, 이,
아니, 여기 만 명이나 되시는데?
예, 쇼츠로, 쇼츠로.
예. 만 명이나 되시네.
맞네.
팔십일만 조회도 있네. 조회수가, 선생님.
저는 그냥 갔으니까 다 한꺼번에
팔십일만, 오십팔만, 삼십팔만, 이십오만, 이십일만, 이십만. 아니, 오,
어.
아니에요.
안 들어오셨어.
지금 아직 안 들어왔어. 잠깐만요.
아, 그러면 끝내야지. <laughs> 이거 끝내야지.
잠깐만요.
끝내야지. 이게 뭐 사람도 안 들어오면 저기라며.
아, 우리 선생님은.
종료. 음.
이게 이거 활기찬.
음.